방금 들어온 뉴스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캉타오 AV가 나이트시티 외곽에 추락했습니다. 근처에 있는 산토도밍고 발전소가 공격을 받으면서 갑작스럽게 방출된 EMP로 AV의 추진기가 작동을 멈춘 것이 원인으로 보이며 비상 착륙을 시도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왜 제때 왔네.
이야, <laughs> 무슨 백만장자 오는 줄 알았네.
심지어 불시착에서 살아남은 승객들은 노마드 해장과 마주쳤습니다.
기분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스코퍼거라는 걸 먹었어.
다행히 살아남은 캉타오의 보안 요원이 치료적인 인명 손실 없이 공격을 무사히 막아냈다고 합니다.
아하, 어땠는데? 입에 좀 맞아?
이에 기업은 노마드 캠프를 단호하게 조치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그건 저기에 물어봐. 이제 곧 추모식이야.
광고 후엔 마이어스 대통령이 네덜란드 난민 유입 관련 성명을 발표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카다 씨의 데이터를 조정했어. 직접 한번 보지 그래. 우선 malware가 효과가 있어. 생각보다 성능이 훨씬 좋아. 경비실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보고 들을 수 있어. 그리고 CCTV로 저격수의 위치를 파악했지. 모두 세 놈이야. 모두 제압해야 돼. 안 그러면 내가 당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첫 저격수는 근처에 있어. 간단하지. 두 번째는 좀 까다로워. 올라가야 하거든. 세 번째는 저기 길을 가로지르는 육교에 숨었지. 다 왔어. 하나코님의 비행선은 여기서 멈출 거야. 근처 비상구는 탈출용으로 쓸 거고. 여기 이 위치들에선 추모식이 아주 잘 보일 거야. 하지만 그만큼 저격수한테 들키기도 쉽겠지. 발각되면 한 방에 끝나는 거야. 난 비행선으로 뛰어올라서 하나코님과 대면해야 하니까. 이 정도는 네가 처리해줄 거라 믿을게. 사실 하나코님을 만나도 문제지. 다 이해했나? 준비됐어?
계획이 전부 나가리 났어도 여기 있잖아.
그래, 고마울 따름이다.
감사 인사는 성공하고 나서 해. 움직이자.
그래, 내 신호를 기다려.
몸 조심해, 타케무라.
도착했다. 비행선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조심해. 아라사카 드론 상대하기 싫잖아. 아라사카 유니폼을 입은 넷러너도 확인했어. 어딘가 숨어 있을 거야.
그래, 준비됐어.
그럼 시작하지. 하나코님의 비행선이 오기 전에 저격수를 전부 처리해.
쓰러진 불꽃의 소리.
원하는 게 뭐야?
아라사카 사고로 1942년 3월 3월
이야, 구독 임마, 여기 나와 있으면 어떡해?
한 달이 지난 시점이었죠. 당시 회장님 선임 상사
가까워. 네 바로 앞에 있어. 군중을 보느라 뒤쪽은 무방비야.
순식간에 처리할게.
가장 크고 위대한 경영지의 설립 사업 선구자의 아버지셨죠. 제가 좋아하는 약속 회장님의 진귀한 신앙 회장님의 격들을 향한
선대원에게 알린다. 3C 구역의 거수자 발견. 풍선 판매대 옆에 수염난 약쟁이.
그 본색을 드러냈죠.
순찰대 정지! 2층 발코니에 빨간색 옷을 입은 여자가 있다. 무장한 것 같다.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임직원이
중지! 반복한다. 중지! 무기가 아니다. 쌍안경이다. 약쟁이로 목표 변경.
가까운 놈을 처치했어.
이제 녹색 화살표 발코니로 뛰어올라서 엘리베이터를 타. 꼭대기에 있는 육교로 길을 건너는 거야.
씨발 역겨운 새끼들. 너 미쳤어? 저 새끼들 때문에 톰이 죽었는데 시신도 안 보여주잖아.
부인, 오다가 누군가와 얘기하고 있어. 연결해 줄 테니 너도 들어봐.
도둑놈들이라.
또 문제잖아. 보안이 부실해. 기준에 맞는 게 없다고. 하나코님은 여기 계시면 안 돼. 요리노부님의 지시에 반대하는가? 네 일이나 해. 알겠다. 교신 종료. 역시 예상대로야. 오다가 왔어. 새로운 소식 있으면 연락.
가지.
저 사이보그 아는 놈이야. 아담 스매셔 저 개새끼.
널 죽인 놈이잖아.
저 씹새끼는 인간도 아니야. 그런데 이상하네. 저 새끼가 반가워.
반갑다고?
사브로는 이미 되졌잖아. 그럼 스매셔 저 씹새끼라도 죽여서 분을 풀어야지.
널 좋으라고? 잘못되면 나만 뒤지는 거야.
알았어. 우리의 분풀이라고 하자. 방아쇠는 네가 당겨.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캣워크가 좀 불안해 보이는데 다케무라가 깜짝 파티라도 준비해 놓은 거 아니야?
제발 위험했어.
조심해. 놈들한테 들키면 끝이야.
내가 뭘 했어?
침묵은 금이 아니. 침묵은 쓰러진 불꽃의 소리. 아라사카 사부로
어떻게든 내려갈 방법을 찾아봐. 조심해. 그렇지. 서두르지 마. 네가 죽어버리면 다 끝이야.
당시 회장님께서는 선임 제3비행대대에서 조종사로 복무하셨습니다. 또한 역사상 가장 크고 위대한 방위업체의 설립자이자 CEO이셨죠. 군인, 사업가, 선구자셨고 제 아버지셨죠. 제가 전하는 메시지는 회장님의 지인이나 친지, 동료들을 향한 것이 아닙니다. 회장님의 적들을 향한 겁니다. 추모식 장소로 나이트시티를 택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50년 전 우리의 적들은 이 도시에서 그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비열한 테러 행위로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의 임직원과 나이트시티의 시민 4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죠. 아라사카 타워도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높게 솟은 첨탑은 여전히 이 도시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강하고 굳건하게 말이죠. 최근에도 비열한 자의
근처에 있어. 실력을 보여줘.
이는 우리 모두가 분노하는 이 역경을 계기로 아라사카 코퍼레이션은 나이트시티의 모두가 지켜야
순찰을 시작한.
다시 한번 태어난 부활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된다.
알았다, 구역을 스캔하겠다.
쓰러진 불꽃의 소리.
부인처럼 말해볼까? 처리 완료.
라지야. 방 끝으로 가면 계단으로 가는 문이 있어. 다음 저격수한테 가는 최단 경로야. 높은 곳에 있어.
계속 연락할게.
뭔지 확인해봐.
보잉, 오다의 통신이다. 들어.
위험 상황이 발생했다고 방송해. 하나코님을 대피시켜야 한다. 어서. 주요 인물 경호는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 걱정 마. 네 보스에게 뭐가 중요한지 물어봐.
테러리스트다! 정신 바짝 차려!
아라사카의 이누시아 셰르게 목숨이야. 상황은 완벽히 통제 중이다. 교신 종료.
들었나? 진짜 놈들이 뭔가를 알아냈잖아. 서둘러야 돼.
나와! 손 잘 보이게 들고!
정비구역으로 가봐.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그 길로 갈 수 없으면 오른쪽에 있는 육교로 가도 돼.
이래봤자 너만 손해야.
아, 비행선의 제트 엔진 조심해. 통구이 되기 싫으면 머리를 숙여. 파이프가 튼튼해 보이네. 올라가봐.
솔직히 지금 네 상황은 좀 많이 불쌍하다.
육교 위에 사수가 순찰한다.
좋아, 전부 처리했어.
그런 것 같군. 잘했어. 하나 남았어.
뭔데?
아라사카의 넷러너. 전체 네트워크를 제어하고 있어. 비행선을 장악하려면 넷러너를 반드시 처리해야 돼. 공사 중인 아파트에 숨어 있어. 두 번째 저격수 위치에서 가까워.
알았어, 간다. 아씨, 안 좋은데.
브이, 내가 주의를 돌렸어. 링크를 뽑아.
올해도 일하네. 좀 쉬어. 진짜! 왜 안 오나 했다!
아, 죽을 뻔했네.
오다 죽었나?
숨은 붙어있어. 아직은.
부에 죽이지는 마. 이제 널 방해하는 건 없을 거야. 계속해.
아, 그렇지. 시스템에 접속했어. 하나코가 있어.
뭐 하고 계시지?
연락을 하는 것 같은데?
잘 들어봐. 경보 해제하는 거 잊지 마. 그래야 들어갈 수 있어.
危険だと警告されたの。小田とも連絡が取れないし、なんか変だわ。
パレードを中止すれば弱さを露呈したと思われる。
弱さ？誰の？あなたの？
俺たちだ。
私が参加したのはあくまでもお父様を追悼するため。操り人形になるためじゃないわ。
この見せ物ではみんなに役割がある。美智子は文句を言ってないぞ。だがお前が言うなら中止してもいい。全部やめだ。お前の安全が第一だからな。
兄さん、やり終えましょう。
ありがとう、花子。せっかくの式典だ。やり終えなければ悔いが残る。
고로 시스템이 다 막혔어. 지금뿐이야.
お父様。
花子様。
あなたは。
お許しをどうか話だけでもお聞きください。三郎様は。
父のことを口にしないで。
これが俺にできる最後の行使なのです。三郎様の死について真実を明かすことが。花子様、不良を働きたくありません。しかし。ブイ、도망가!
씨발, 씨발!
진짜 쏜 거야?
뭔 짓을 했든 좆된 거야.
못 믿을 새끼 같았어. 목줄을 잡고 있어야 했다니까. 일단 여기서 빨리 튀어야겠어.
부인, 무사한가?
그래, 지금은. 씨발 정신 나갔어?
설명할 시간이 없어. 일단 만나자.
어딘데?
바인 스트리트에 있는 빈 아파트에 있어. 2층 303호야. 네 번 두드려. 서둘러.
나 괜찮지? 곧 중계 시작하는데. 새.